달콤한 말씀을 찾아온 꿀벌이들아, 안녕! 큐티하니의 하니예요. 우리 친구들 잘 자고 일어났나요? 와, 좋아요. 친구들, 어제 큐티했던 내용 기억하나요? 스데반 집사님이 예수님을 전하다가 어려움을 당하셨죠. 그러나 스데반 집사님은 복음을 확신하셨기 때문에 천사의 얼굴처럼 얼굴빛이 환하게 빛이 났어요. 그리고 스데반 집사님은 자신을 미워하는 사람들 앞에서 설교를 하기 시작했어요. 우리 함께 스데반 집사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셨는지 들어보기로 해요. 그럼 달콤한 말씀 속으로 고고고!
큐티 하니.
하나님을 힘써 전해요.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7장 2절 3절이에요. 큰 목소리로 함께 읽어볼까요? 스데반이 대답했습니다. 형제 여러분, 그리고 어르신들, 내 말을 들어보십시오. 우리의 조상 아브라함이 그에게 나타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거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스데반 집사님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여기까지 인도하셨다고 담대히 선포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을 찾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살던 땅을 떠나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때부터 지금까지 우리 이스라엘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땅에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스데반 집사님은 성경 말씀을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었죠. 그렇다면 왜 스데반 집사님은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은 장소와 시간을 넘어서 항상 이스라엘을 인도해 주시는 분임을 전하기 위해서였어요. 사랑하는 꿀벌 친구들, 스데반 집사님은 자신을 싫어하는 사람들 앞에서도 천사와 같이 밝은 얼굴을 하셨어요. 그리고 아브라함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자신들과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힘써 전했어요.
꿀벌 친구들, 만약 스데반 집사님이 성경을 잘 몰랐다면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을 용기 있게 전할 수 있었을까요? 아니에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성경 말씀을 잘 알고 있어야 한답니다. 우리 친구들도 스데반 집사님처럼 사람들 앞에서 복음을 전할 준비가 되어 있나요? 어떻게 준비하냐고요? 이렇게 매일 큐티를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잘 아는 친구들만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을 전할 수 있답니다. 우리 친구들, 앞으로도 매일 하나님 말씀을 읽기로 다짐할 수 있나요? 네, 좋아요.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열심히 하나님을 전하는 우리 꿀벌이들이 되기를 바래요. 알겠죠? 그럼 우리는 내일 또 반가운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